안녕? 라이언 뽀로로. 오늘은 생쥐하고 영화 보러 간다면 로라 너머로프 글, 펠리시아 본드 그림, 김서정 옮김, 킨더랜드 픽처북스. 생쥐하고 영화 보러 간다면 생쥐하고 영화 보러 간다면 팝콘을 사달라고 조를 거예요. 팝콘을 한 통 가득 사다 주면 그걸 모두 한 줄에 꿰어 놓겠죠? 그런 다음 크리스마스 트리에 걸겠다고 설칠 거예요. 그러면 트리도 하나 사줘야 할걸요? 집으로 오다 보면 옆집 마당에 눈사람이 서 있는 게 보일 거예요. 보나마나 자기 것도 만들겠다고 조르겠죠. 코를 붙이려면 당근이 필요하겠죠? 눈사람을 다 만들면 성벽을 쌓고 싶어 하겠죠. 이번에도 같이 만들자고 조를 게 뻔해요. 그 다음엔 눈을 뭉쳐 신나게 던지면서 눈싸움 하자고 할 거예요. 밖에서 놀다 보면 추워지겠죠? 들어가서 따뜻한데 눕자고 할 거예요. 담요도 한 장 갖다 달라고 하면서요. 포근하고 따뜻해서 기분이 좋아지면 크리스마스 캐럴을 듣자고 할 거예요. 라디오 채널을 돌려가며 노래를 찾아줘야 할걸요? 그럼 틀림없이 따라 부를 거예요. 캐럴을 듣다 보면 크리스마스 트리 생각이 나겠죠? 그러면 트리용 장식품을 만들자고 할 거예요. 종이와 풀을 갖다 주면 반짝이 가루도 달라고 할걸요? 장식품을 모두 만들고 나면 나무에 하나하나 매달겠죠. 그러고는 멀찍이 서서 나무를 올려다보겠죠? 그때 팝콘 줄이 빠졌다는 걸 알아차릴 거예요. 팝콘 줄을 하나 만들어야겠다면서 팝콘을 사달라고 조르겠죠? 그래서 팝콘을 한, 곳, 한 봉지 사다 주면 그걸 보자마자 영화 볼, 영화 보러 가자고 할 거라고요. 이천 년에 그림책 생쥐하고 영화 보러 간다면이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일 위를 차지해서 최고의 인기 작가로 인정받고 있대요. 오늘은 생쥐하고 영화 보러 간다면 여기까지. 바이바이.